내 캐리어 뽑자. 어? 아니, 포켓으로 가능? <laughs> 잠깐만. 아 근데, 조커님, 그러면은. 그, 혹시 제한킬 수 있나요? 제한킬 수? 몇 개까지 가능, 뭐, 이런 거? 난 진짜, 500마리 장난 만아있는라 와! 마침, 바코드 적을. 아주 좋아. 500마리 잡으면 이기는 거지. 어세 500마리 잡고 어땠느냐. 제약 없다고요? 오늘, 쪼커님한테, 쪼커님 오늘 열흘 들어오시는 날이다, 얘들아. 쪼커님 오늘 열흘 들어오시는 날이다. 오, 팔성이이 근데 잘하는데? 많지 않아요 상대가 근데, 근데 내가 토스도 잘해 야가 테란도 잘하고 토스도 잘해가지고 일단 절대 지진 않을 거야 no, no, no. 히드라 속으뭐 이런 것만 하지 말아라 제발. 보스들은 프로브 왔으면 무조건 드론 한 마리는 일 못하게 한다는 마인드로 해야 돼. 절대로. No 드론 두 마리가 온다. 그러면은 스무하기 파일럿 하나 박아주고 박아줍시다. 근데, 파일럿에 박았으면은, 여기서, 성캐논 해야 돼. 어디 먹겠다는 마인드지? 설마, 여기? 여기는 아니죠? 마침 스타팅 저그 한다. 너는 죽었다. 스타팅 더그 하면 오버로드 찍기 딱 좋지. 아, 랑이 어서오고, 뭐가냐, 임마. 아, 프로버 바뀌다 아, 부정태 나버린다. Engage the enemy. 나이스 nice. 아 나이스 nice. 아주 좋아 아주 좋아. Fire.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Oh, You require more gas. My life fire. 어, 아닌데요. 운영형 히라인가 일단 산뜻하게 오버로드 한 마리 드라곤으로 잡고 갈게요. 오버라도 이렇게, 이렇게. <목소리> 아나나가겠다 적당히 하겠다 아 나가지 말아주라 제발 나부탁 당이 괴롭힐게요. 어, 영진이 형, 나 이거 좀 하고 하자. 나 이거 미션 하고 있는데, 나 이거 해야 되거든요. 아, 초보다 예, 발끈해 가지고. 포원? 난 고마운데? 아니, 평상대로 솔직히 말하면은 어 라그나 로크 이런 맵 아니면은 이겼다 마인드지 지금 퍼세아로 오버로드 이킬 2킬 했죠 아, 얘왜 초보처 운영하지? <목소리> 3킬. 죽으 <목소리> 아, 어, 나이스... 아, 모르는 게하나인 근데 생각해보니까 스폰서분이 원한 게 아니라 진짜 형이 원한 거 아니야? 좀 약간 의심스러운데? 야 대구 멋쟁이다야 세준담에 왜안 세줘? 오케이 오케이 아웹 좋다. 아, 우 잉땡진님 감사합니다. 아, 그런 방법이 있었네. 그런 좋은 킬을 두고. <laughs> 아는데스여갓을필요는데스 근데 이거 나 비싼데? 히드라 본진 수비하러 와라 <놀람> 야 <이야> <laughs> 돈이다 돈 <laughs>

와! 신발다! 야 리보견자면 나가겠다 얘. Oh, shit. Research complete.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It is a good day to die. 야, 저 쪼코 형님 계셔. 쪼코 형님 눈물 을 눈물 을주 시고 계신 거 아니 겠지? 아, 쪼코 형님, 이게 어, 이게 좀 오물 많이 잡게되 네요. 아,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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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무리하지 마 저거야 왜 그래 왜 그래 못 들어 오 근성 있네 근성 있어 아주 좋아 저라고 진짜 영진이 형말로만 친형제라고 동생 돈보해야 되는데 저러 저러 이러고 있는 거 싫어야? 말로만 치명되지, 이거 완전히, 이거 늦가는데 아니, 오늘, 쪼꺼 형님 오늘 열혈 들어오시는 날이야. 아, 아, 이거, 죄송해서 어쩌지, 이거? 이굴 줄인 사람한테 이런 미션을 주면은, 이게, 이거 그냥 못 넘어가죠. 아우, 고마워서, 이거 어떡해. 없을 때가 됐다. <목소� Easy> 공부도 이런 식으로 합니다. 와, 근데 하이브 까지 간.. 이거 이제 이겨야겠다. 이제 더 이상 놀면 안 되겠다. 아니, 웹비 은근 이게 많이 잡아먹네. 아, 웹비 150이야. 씨발 존나 비싸네. 이 <laughs> <laughs> 이거 질것 같다고? 하는 영준이 형은 진짜 스타에 욕심 버리기 잘 했네. 적성이 안 맞긴 한가 보네, 영진 영스타랑. 이거를 저진거 같은데 이러고 있지? <목소리> <목소리> 어어어, 적당히 하고 도망가자. 나가면 안 되니까. 신발아 아이고, 자기 뭐하냐, 얘 지금. <laughs> 아, 이제 이정도만 하자. 이정도 많이 했다. 장진이 형도 기다리니까 이 정도만 하자. 63개? 아이고 아이고. 하하! 가봐. 아야, 근데 이거. 이거 높겠다 이제. 플레이그를 쓰네. 아, 이거 웬만한 니 새끼 힘들겠는데, 이거? 오, 씨. 뭐야, 이거? It's a good day to die. <laughs> 아니 근데 뭘로 끝내지? 이거 이거 리버 3리버로 가면 끝나나? 내캐리어 뽑자. 어? 아니. 아이고. <laughs> 아니 이런 칭찬을 <laughs> 아니, 이런 칭찬을. 이야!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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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laughs> 감사합니다!